반갑습니다. 진환입니다. 롬팁 사 일차 시작하도록 할게요. 본 캐릭터가 핵과금러이고 그분들과 파티하시는 형님들은 해당이 안됩니다. 또한 본 캐릭터 의뢰 퀘스트가 빡세신 분들은 오랜 시간이 걸리더라도 전체를 통해서 의뢰 퀘스트를 맞추신 후에, 의뢰 퀘스트를 같은 걸로 맞추신 후에 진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최선인 것 같아요. 현재는 무소과금 유저분들은 의뢰 퀘스트를 하시면서 내실을 다지면서 올리셔야 합니다. 이게 부캐릭터랑 같이 올라가야 돼요. 이제 무소과금 분들은 오십 레벨 또는 육십 레벨이 되시면은 의뢰 퀘스트가 엄청 힘들다는 것을 느끼실 거예요. 이거는 저뿐만이 아니고 많은 스트리머, 비제이분들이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언젠가는 밸런스 패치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현재 롬 같은 경우는 자동적으로 내 캐릭터가 레벨이 오르는 만큼 의뢰 퀘스트 난이도도 올라갑니다. 십마다 올라가고요. 육십이 됐을 때는 최대 칠십 레벨까지 의뢰 퀘스트 레벨이 나옵니다. 클리어하시려면은 전투력 이만 이상의 강한 사람 두 명 또는 풀파티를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의뢰주화로 비싼 아이템이나 영웅 스킬 구매하실 분들은 현재는 부캐릭터로 진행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게 제 판단입니다. 그러면은 부캐릭터의 레벨은 높지 않은 게 좋겠죠. 위랑 이어지는데 부캐릭터를 죽어서 경험치를 깎는 방법도 좋을 것 같아요. 롬이란 게임은 캐릭터 사망 시 레벨 다운이 존재를 합니다. 간단하게 의뢰 퀘스트 밸런스 패치를 해줄 때까지 부캐릭터를 죽어가면서 의뢰 퀘스트를 계속해서 진행해주면 된다는 이야기예요. 레벨이 낮아서 레벨업이 좀 잘 될 텐데 센 곳에 가서 장비 프리셋을 교체 후에 네, 보여드릴게요. C 버튼 눌러주시고요. A라고 돼있죠? B로 바꾸면은 맨몸입니다. 이런 식으로 죽어주세요. 빨리 죽을 수 있겠죠? 레벨업을 최대한 느리게 하기 위해서 의뢰 퀘스트를 진행할 때도 가디언은 일반 등급 흰색을 장착해줍니다. 이게 좀 나쁘지 않은 게 캐릭터 사망 시 골드 업적도 있습니다. 현재 롬 캐릭터 레벨 삭제는 육십오 레벨이고 부캐작 추천 레벨은 이십일 레벨부터입니다. 안정적인 거는 삼십오 레벨이고요. 계속해서 이어지는 이야기인데 부캐릭터로 메인캐, 가이드캐, 의뢰 퀘스트를 하다 보면은 각종 주화들이 쌓이게 되는데 부캐릭터로도 코스튬과 가디언 서판들을 제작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계정이 아니고 캐릭터마다예요. 무소과금 유저가 공짜로 spec up을 할 수 있는 방법 중 하나겠죠. 월드맵이나 드랍처에는 표시가 되어 있지 않지만 몬스터들을 사냥하면서 잡다 보면은 해당 몬스터의 봉인 서판을 얻을 수 있으며 이걸 거래소에 판매해서 다이아를 벌 수도 있지만 자신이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예시를 보여드릴게요. 드래곤 퀸 마법사.
아이템 목록 보면은 석판은 없어요. 하지만 사냥하다 보면은 드래곤 킹마법사 석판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그냥 글로만 봐주세요. 마지막으로 특수던전 시간은 계정 공유입니다. 캐릭터마다 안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 캐릭터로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 팀은 여기까지입니다. 꽃샘추위가 있는데 다들 감기 조심하세요. 저도 감기가 나으려고 했다가 다시 걸렸네요. 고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여러분들의 소중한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Thank you!